중학교 때 all A 받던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갑자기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건 아이가 시험 준비를 할 때 안 했을 경향이 아주 높아요. 안녕하세요. 드림맘입니다. 초중등 때 똑소리나게 공부 잘하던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갑자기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 의외로 많거든요. 심지어 경쟁이 심한 학군지에서조차도 all A 받던 그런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힘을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절대 걱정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딱 두 가지만 체크해 보신다면 잘하는 아이 고등 가서 더 잘할 테니 이 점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잘하던 아이가 고등 가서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는요, 이해만 하고 암기를 안 하는 아이거나 반대로 암기는 내신을 잘 받지만 정작 이해는 안 된 상태에서 성적을 바짝 잘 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땐 부모님도 선생님도 성적이 좋으니까 잘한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문제는 고등학교를 가서 일이 터진답니다. 이제 난이도 높은 문제를 무작정 외워서 할 분량도 아니고 이해만 해서도 안 되는 과목들이 너무너무 많죠. 여기서 더 문제는 시험 때 당장 눈앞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암기로 때워서 성적을 잘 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초중등 때는 이게 가능하지만 고등학교 가서는 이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수과학 같은 경우 이해가 충분히 되어야 고난이도 문제를 풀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암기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시기가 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분량이 하도 많아서 암기로 수과학을 고득점을 받을 수가 더더욱이 없거든요. 근데 보통 문과형이면서 성실한 아이들이 이런 경향을 띠는 경우가 많은데요. 선생님들도 깜빡 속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너무 수업도 착실히 듣고 또 성적도 잘 나오고 숙제도 잘 해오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님도 모를 수 있죠. 이 부분은 순전히 오롯이 아이가 스스로만 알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의외로 초중등 때 잘하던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갑자기 성적이 안 나오네 당황하면서 자퇴도 고민한다, 이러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과 성향의 아이들은요, 수과학을 장시간에 걸쳐서 이해하고 풀다 보니까 그게 습관이 되어서 암기를 엄청 싫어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보통 이런 습관은 이해가 안 되면서 이렇게 무작정 암기하는 아이보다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그 잘하는 수과학 외에 암기 과목 성적이 잘 안 나와서 영재임에도 불구하고 내신이 못 받쳐준다, 이렇게 암기 과목에서 못 받쳐줬다 이러면 얼마나 아까워요. 그러니 결국은 이해와 암기를 잘 좋아해서 습관을 들인 아이들이 고등학교 가서 최상위권이 결국은 되거든요. 그럼 반대로는 하위권이라면 암기도 이해도 안 되는 경우이겠죠? 이제 문제는 부모님이 너무 늦게 이 아이의 상태를 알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중학교 때 우리 아이가 이렇게 올 A 받고 잘하는데 설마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고등학교 가서 당연히 상위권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내신 성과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요. 일찍부터 이해와 암기의 조화를 이룬 그런 공부 습관을 잡아주셔야 해요. 그걸 어떻게 잡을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예를 들어서 수학을 충분히 이해했는지 아니면 암기로 했는지를 확인을 해보고 싶다면 자연스럽게 그 문제와 풀이 과정을 아이에게 한번 설명 좀 해볼래? 라고 이렇게 넌지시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그 비슷한 문제를 응용 문제를 줘서 이 풀게 해서 단순히 이 아이가 문제를 외워서 푼 게 아니구나, 이런 걸 체크해 보실 필요도 있고요. 반대로는 암기를 극혐하는 이과형 아이들이 이렇게 눈대중으로 이렇게 외우는 성향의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날 배운 단어를 재밌게 퀴즈로 내본다던가, 아니면 암기도 고등 가서 큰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걸 인지시켜주면서 이해와 암기를 밸런스를 맞출 수 있도록 올바른 공부 습관을 잡아주실 그럴 필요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당장 눈앞에 닥친 시험을 잘 봐야 칭찬도 받고 자신감도 생기기 때문에 긴급하게 이해도 안 되는데 막 외워서 올 A를 받는 그런 단기적인 성과에 절대 연연하지 말라고 아이에게 얘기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반대로 어떤 부모님들은 그럼 나는 일반고를 우리 아이가 갈 건데 중학교 내신 필요 없으니까 고등학교 때 필요한 주요 과목을 공부할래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부분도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내신 잘 받는 것도, 내신 잘 받기 위한 이런 습관도 너무너무 중요한 습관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내신 준비하는 습관이 고등학교 가서 갑자기 척하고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중등 내신을 너무 연연해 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렇지만 습관을 들이셔야 고등 때에도 내신을 잘 받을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도 간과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하나만 더 추가를 해보자면, 운동이든 악기든 아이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정도의 하나 정도를 배워두셨으면 좋겠어요.
고등 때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닐 텐데 누구는 게임이나 SNS를 하면서 공부와 점점 멀어지는 케이스도 있고, 그래서 부모와의 사이가 나빠지기도 하고, 또 똑같은 학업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건강한 취미로 스트레스도 해결하고 공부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어서 고등 가서 성적을 치고 올라가는 아이도 있거든요. 그래서 당장 할 게 많더라도 우리 아이의 건강한 공부 습관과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예체능 하나 정도는 가르쳐 주신다면 그때 가서 아유 정말 잘했다, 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 아이가 겉으로 보기에는 잘하는 것 같아도 올바른 공부 습관, 진짜 본 게임에서는 중학교가 아닌 고등학교 때 상위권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이해 없는 암기가 있는지, 또 이해만 하고 암기는 대충 눈대중으로 하고 있지는 않는지 꼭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더불어 아이 스트레스 해결을 위해서 취미 활동도 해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성적도 스트레스 관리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혜로운 우리 학부모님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자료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